오늘도 슬쩍슬쩍 바라만 보고 있네. 벌써 몇 번째인지 몰라. 사랑에 빠진 것 같아. 빠져버렸어. 이번엔 다른 것 같아. 정말 다른 것 같아. 진지해요. 놀리면 안 돼요. 두근거리는 가슴 때문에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디노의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일단 디노 소원 빌고 초부터 불죠.
네.
야, 맛있겠다.
우리 캐럿들도 들을 수 있게 같이 소원 한번 얘기하면서 해요.
네.
소원 크게 빌어주세요.
네.
네. 아, 20살이 된 게 일단 너무나 신기한데 사실 솔직히 말하면.
4살인데?
네.
오, 이럴 수가.
쭈쭈. 네, 정말 2018년 한 해도 너무 건강했으면 좋겠고 20살이 된 이찬이, 디노가 정말 멋진 모습, 발전된 모습 보여드릴게요.
원우 형 사랑하고.
그리고 캐럿분들이 올 한 해에도 행복할 수 있게끔 저희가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네, 그건 약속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야,
케미들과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
네, 저 여러분들이 준비해준 그 생일 광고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다 봤어요.
와, 진짜.
너무나도 감사드려요. 정말로 진심으로.
짝짝짝짝짝.
다음 생일에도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.
와!
감사합니다.
하나, 둘,
셋.
아!
Happy birthday, bro.
자, 야.
생일이다. 앞자리 바뀌었다.
난 진지해요. 사랑에 빠진 난 딸기. 날 웃음 질 수 있게 해줘요. 난 진지해요. 사랑에 빠진 난 딸기.